바울이 다메섹에서 시력을 상실한 후 회복될 때까지의 기간은 며칠이었습니까? 삼 일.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의사. 다윗이 골리앗을 물매로 친 후 그의 목을 벤 칼은 누구의 것이었습니까? 골리앗의 칼. 무덤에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여인들에게 처음 전한 존재는 누구였습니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던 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요단강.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방주의 안팎을 무엇으로 칠했나요? 역청. 다윗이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지 못한 단 한 가지 사건은 무엇과 관련되었나요? 헷사람 우리아. 솔로몬은 매년 몇 번 여호와께 번제와 감사 제물을 드렸나요? 세 번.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이 절에 따르면 솔로몬이 지은 잠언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삼천 개. 요아스가 들려준 비유에서 레바논 가시나무가 혼인을 청한 대상은 어떤 나무였나요? 레바논 백향목. 아몬은 누구의 길을 따라 악을 행하고 우상을 섬겼나요? 그의 아버지 므낫세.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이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이유로 제시한 영적 원리는 무엇인가요? 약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온전히 드러남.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 바아사를 어디에서 들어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나요? 티끌에서. 아하시야의 어머니는 누구이며 그녀는 어떤 가문 출신이었나요? 아달랴, 오므리의 손녀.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섬김의 본을 보이기 위해서. 출애굽기에 몇 장의 홍해를 건넌 사건이 기록되어 있나요? 십사 장. 야곱이 가족과 재산을 이끌고 라반 몰래 도망칠 때 라헬이 훔친 것은 무엇인가요? 드라빔, 아버지의 수호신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군병들이 예수님의 옷을 어떻게 나눴나요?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짐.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감독할 관리자를 몇 명 임명했나요? 삼천삼백 명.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후 물이 쓰다는 의미의 이름을 붙인 곳은 어디인가요? 마라. 야곱이 에서와 화해하기 위해 보낸 선물은 무엇인가요? 가축대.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도운 두로 왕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히람. 디모데전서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무엇을 기르라고 했나요? 경건. 예수님께서 칠십 인을 둘씩 짝지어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보내시면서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무슨 말을 하라고 가르치셨습니까? 이 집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부활 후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날 수는? 사십 일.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가르친 기간은 얼마였나요? 두 해 동안. 요시야 왕이 성전 수리를 시작한 나이는 몇 살입니까? 십팔 세. 요한계시록은 누구로부터 시작된 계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히스기야는 멸망한 이방신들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다고 설명했나요? 나무와 돌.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기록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원리는 무엇으로 말미암은 것인가요? 하나님의 은혜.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 기록된 책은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입구에 두어 아담과 하와가 돌아오지 못하게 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룹들과 화염검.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인해 갇히게 된 곳은 어디인가요? 감옥. 요셉의 해몽대로 복직된 관원장은 누구인가요? 술 맡은 관원장. 바알 제사 사건 직후 예후가 헐어 변소로 만들어버린 건물은 무엇이었나요? 바알의 당. 에바다 라는 말씀의 뜻은 무엇인가요? 열리라. 세관에 앉았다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레위, 세리 마태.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종으로 팔 때에 얼마를 받았습니까? 은 스무 개. 므낫세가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통치한 기간은 총 몇 년이었나요? 오십오 년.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어느 동네입니까? 베들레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성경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많은 성경 퀴즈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